수족냉증, 내 몸이 보내는 신호. 주요 원인, 혈액순환 저하, 말초혈관이 수축되면서 손발 끝까지 따뜻한 혈액이 잘 전달되지 않음. 호르몬 변화, 특히 폐경기 여성에게 흔함. 스트레스와 자율신경 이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 류마티스 관절염 등의 질환과 연관되기도 함. 대표 증상, 따뜻한 곳에서도 손발이 시리고 저림, 무릎, 허리, 아랫배 등에서도 냉기를 느낌. 심한 경우 피부색이 변하거나 통증이 동반됨. 특히 중년 이후에 많이 나타남. 관리 및 치료 방법. 생활습관 개선, 따뜻한 물 마시기, 반신욕, 족욕, 가벼운 운동 등. 전신 보온, 손발뿐 아니라 몸 전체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 스트레스 완화, 복식호흡, 충분한 수면, 휴식, 식이요법, 생강, 홍삼, 대추차 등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 도움됨. 수족냉증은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니 증상이 지속되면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아요.